제가 손실수를 많이 안 해요. 안전벨트부터 매겠습니다. 벗자. 벗고, 잠깐만요. 벗어야 될 텐데. 여러분 잠깐 검은 화면 좀 봐주세요. 어허, 이거 허허허. 됐다. 됐다. 됐고요. 어우 씨, 더워. 어우 더워. 잠바 좀 벗어야 되겠다. 아. 네, 여러분들은 또 검은 화면을 잠깐 타임하세요. 아, 즐기라. 아! 즐기세요. 즐겨라. 예. 됐다. 아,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잠깐만요. 아, 안 돼. 뭐죠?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제가 지금 확대 화면이거든요. 이게 100 화면, 이게 100 확대거든요. 확대 좀 줄일까요? 너무 확대 너무했네. 왜 안 나와?
여보, 부추김치랑 오이 소박이도 맛있는데, 그죠?
아까 보셨죠? 여러분들도 봐봐요.
닭강정이랑 그거랑 먹으면 되겠다.
푸른 하늘에 맑은 구름. 자, 여러분들은 맑은 구름을 즐기고 계세요.
치킨은 살 안 쪄요.
살쪄요.
살은 시경이가 쪄요.
살은 엄마가 쪄요.
창문 좀 내릴게요, 여보.
치킨은 외제 들어갔다.
여러분들, 저기 바로 태양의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
외제들. 외제들이 왔어요. 외제들.
여보, 여기 좀 종종 오자요.
저기가 태양이에요.
너무 좋지 않아, 그냥.
야, 큰엄마, 큰아버지 모시고 한번 오자.
이게 바로
여기 어우정사 모르시더라.
어. 뭐 사내를
햇빛인데, 갑자기 여러분들 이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건데,
어? 큰엄마 큰아버지 누구요? 방금 전에 저거 올린 거는 둘째.
둘째니까 둘째 큰엄마, 둘째 큰아버지.
제가 확대기를 한 이유가 여러분들 단풍 구경 좀 <laughs> 하세요.
아유, 첫째 큰엄마, 큰아버지는 저기 할 거 없고. 내가 병욱이한테 얘기했냐, 자기한테 얘기했냐.
안돼. 어제 갑자기 뭐지 이게? 우와, 됐다 됐다 됐다.
야, 한국에 정수가 지금 한국에 안 살잖아.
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네.
어?
응.
나는 차 타고 가면 10분 거리에 살잖아.
화면 막 흔들린다. 아, 안돼.
얼마나 나한테 말은 안 해도 어?
뭐야?
아유, 세현이 형이 좀 알아서 챙겨주셨으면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야.
뭐죠? 너무, 너무 확대가 되는데 이건요?
치킨집이나 사갈까?
치킨집 좋은데?
뭐야.
에이, 이게 뭐 믿을만한
태양 저기 보이나요?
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제지.
여러분들 태양 보이시죠?
저기 막 싸우고 막 이래버리니까 더 그러고 더 막 그런다.
아우! 여러분들 태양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태양입니다.
요즘에는 여보, 그 진짜로 저런 데가 믿을 만한 게 아니고 요즘에는 진짜로 여보 차라리 홈쇼핑이나 저 산지에서 직접 오는 거 있잖아요.
태양을 찾으라. 없네요. 아우.
요즘에는 그런
야, 산지에서 오는 것도 못 믿어.
아니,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데 믿을 수 있는 데가 있어.
홈쇼핑도 못 믿고 그렇게 따지면 아무것도 못 믿어.
그런 게 다 믿을 수 있는 게 아니고.
진짜 약초꾼을 알면 이제 그 사람들은 제대로 된 거 주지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확대를 성공했어요.
진짜 약초꾼을 알아.
오.
너 방송했냐?
네. 방송합니다.
방송을 동원아 좀 이렇게 좀 제대로 좀 해. 밑도 끝도 없이 아무렇게나 좀 하지 말고.
아. 마.
아, 여기 돈가스 파네. 왜 돈가스 저 집 때문에 아주 그냥 다들 돈가스 팔고 난리구나 난리야. 여기 사람 많다?
돈가스가.
맛집인가?
아, 먹고 갈까?
야! 좀 전에 우리 했던 얘기 뭐야?
<laughs> 그러니까.
돈 많이 썼으니까 닭강정 집에 가서 먹어. 어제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그럴라 그랬는데.
치킨을
돈가스 집이 있었네요, 뭐.
아니, 앞집이 맛집이라.
서른, 우와!